네, 따뜻한 마음을 모이면 힘이 되고요. 나누면 커지기 마련입니다. 이맘때쯤 우리 어려운 이웃에게 사랑을 나누는 우리 시대의 산타들, 그런 소식도 많이 여러분, 네, 들으시죠. 자, 오늘 그 산타 주인공을, 네, 모셨어요. 그분들 중에 한 분입니다. 대표로 나와주셨는데요. 매년 이맘때쯤 따뜻한 마음을 이웃에게 전하고 계시다는데 크리스마스 특집 인터뷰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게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네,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예, 나우제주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저는 수목원길 야시장 상인회 대표로 나온 윤태희라고 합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아유, 예.
와, 수목원 야시장 많은 분들이 또 찾고 또 함께 하시죠. 네, 많이 알려져서 또 뭐 데이트 코스라든지 관광객들 많이들 함께 하시던데, 근데 여전히 요즘에 수목원 야시장도 많이 힘들겠어요. 잠시 일상이 멈추면서 우선은 수목원 야시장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먼저 소개 좀 먼저 해주시죠.
예, 저희 수목원길 야시장은요, 이제 2018년도 6월에 수목원 테마파크 내에 조성된 야시장이고요.
네.
다른 야시장과는 달리 보다 더 제주스러운 야시장을 보여드리기 위해 이제 푸드트럭과 이제 프리마켓, 이제 셀러 구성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숲속에 위치한 숲속 야시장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숲속 야시장 맞아요.
예. 예.
너무 운치도 있고 좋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푸드트럭이 18개가 있어요.
네.
일렬로 딱 18개가 있는데, 이제 메뉴는 제주산 흑돼지 요리부터 다양한 나라의 음식도 판매되고요.
음.
이제 프리마켓 셀러는 약 40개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제 제주스러운 소품이 많이 이제 판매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액세서리나 그림이나 옷 등등 이제 다양하게 이제 체험거리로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예, 편하게 이제 데이트 코스로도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걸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찾고 계시고요. 근데 요즘에 역시 밤 9시까지잖아요.
네네.
네, 야시장인데 또 9시까지만 하고요. 그래서 요즘 더 많이 어려우시겠어요. 소상공인분들도 마찬가지로 이곳에 계신 분들도.
예,
네.
저희도 뭐 말 그대로 말씀하신 대로 야시장인데 이제 시간이 많이 줄어들어서 많이 힘들긴 하죠.
네. 네.
예.
그래요. 근데 이렇게 힘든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또 마음을 나누신다고요. 또 따뜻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번에. 근데 사실 뭐 올해만 하신 건 아니라고 들었어요.
네네네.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또 따뜻한 나눔 행사 준비하셨다고 하는데 어떤 건가요?
저희가 뭐 거창하고 이렇게 화려한 건 아니고요. 예, 저희가 이제 오픈하면서부터 이제 시작한 후원 이벤트입니다.
네. 아, 오픈하면서부터, 그러면은 야시장이 생기면서부터 시작한 것일 거예요? 같이 모이셔서 3년 정도 지금 계속하고 있고요.
네, 그래서 한 3년 정도 됐습니다. 예.
자, 그러면 후원 이벤트라고 하는데 조금 더 궁금해요. 이번 행사를 준비한 계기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저희 야시장이 이제 제주 도민분들과 관광객분들에게 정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좋은 선한 에너지를 제주도민분들과 나누고 싶어서 이런 기획을 생각하게 되었고요.
네. 네.
더 크게는 이제 개인주의가 만연하고 요즘에는 정말 좋은 소식이 뜸하잖아요.
맞아요. 네.
예, 그래서 이런 이제 힘든 세상에 좋은 소식도 전해줄 겸 한 번쯤은 주변을 돌아봐서 이제 제주가 더 나아가 대한민국이 다음 세대에는 조금이나마 좀 따뜻해지고 외면받는 사람이 줄어들까 하여 저희 상인회 사장님들과 함께 뜻을 모아 귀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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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더 따뜻하고 행복한 제주 만들기에 또 이렇게 동참하고 계신 우리 또 상인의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아유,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사실 또 이 주변에 또 많은 분들 또 이렇게 함께 해주고 계시고 관심 가져주시는데요. 자, 올해 벌써 3년째 진행이 되고 있다고 하고요. 그렇다면은, 작년과 재작년에는 어떻게 진행됐어요?
저희가 이제 야시장 사장님들의 이제 작은 성의를 모아서, 작년과 재작년에 이제 이 미혼모 시설이나 보육원에서 필요로 하는 물품을 그때그때 확인을 해서요.
아, 네.
그 품목들을 후원하는 형태로 지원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앞으로는 이제 그 시설에 종사하시는, 근무하시는 분들도 도울 수 있는 무언가를 좀 준비해 볼까 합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맞아요. 이게 복지 관련해서 종사하시는 분들도 요즘에 또 코로나19로 여전히 더 많이 힘드시고 복지 사각지대 놓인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네. 네, 맞아요.
저희도 이렇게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또 우리 복지사분들이나 또 돌봄을 하는 분들까지도 이렇게 신경을 써주신다니 너무 반갑고요.
네네.
자, 이런 사랑 나눔 후원 이벤트, 네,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번에 또 사랑 나눔 후원 이벤트에서 특별한 분이 또 함께 하신다고 들었어요. 어떤 분인가요?
배트맨 선생님이시라고요.
제주의 배트맨 유명하죠?
예. 예, 아시는 분들은 바로 말씀하시면 아시더라고요.
많이 알더라고요.
예.
네네.
근데 저희도 지금껏 아직 그 실물 얼굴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예.
네.
근데 항상 이제 그 배트맨 슈트를 입으시고 좋은 일에 앞장서시는 분이에요.
슈트 입으시고, 네.
예.
네네.
그래서 좋은 일이면은 무슨 슈퍼히어로처럼 이제 언제 어디서든 나타나서 배트맨 슈트를 입고 이제 나타나시는데 저희가 정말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예, 배울 게 정말 많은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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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요.
예.
네, 이분도 참 정말 어렵게 또 그 돈을 벌어서 또 더 많은 어려운 분들에게 사랑을 나눔을 실천하시는 분이고, 정말 저희 JIBS의 TV 프로그램에도 크랙나우 제주에도 출연한 적도 있으신데, 키도 190 정도 되시고 진짜 배트맨 같으시잖아요.
음, 그럼요. 예. 어, 예, 정말 우람하시죠.
정말 슈퍼히어로 같아요.
예,
네, 기회 되면은 우리 나우 제주에도 나와주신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 오늘은 지금 사랑 나눔 전달하시느라고 이 시간에 많이 바쁘시대요.
예.
그래서 마음만 전해 오셨고요.
음,
와, 진짜 이렇게 배트맨처럼 또 오늘 진짜 수목원 상인의 분들도 네, 전부 다 네, 슈퍼히어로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즘에 우리 코로나19로 자영업자 소상공인분들 많이 어려워요.
예.
그죠? 네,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늘 힘을 좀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이렇게 따뜻한 마음을 전해줘서 좀 훈훈한 크리스마스가 될 것 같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오늘 대표해서 나오셨잖아요.
네네네.
네, 수목원길 야시장 상인회 분들께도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저희 이제 먼저 수목원 테마파크 회장님께 이제 이 자리를 빌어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네. 네.
지금 너무너무 힘든 이 코로나 시기에 이제 많이 부족한 저희 수목원길 운영진을 이제 믿고 잘 따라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꼭 하고 싶고요.
네.
저희 야시장 상인 한 분 한 분이 다 열심히 노력하고 가꾸어서 이제 지금의 이런 아름다운 수목원길 야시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 수목원길 야시장 상인회 분들이 항상 건강하게 좋은 모습으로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 또 이렇게 또 당부의 한 말씀까지 해주셨고요.
예,
그리고 또 우리 도민들에게 또 방송 듣고 있는 애청자분들에게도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음.
크리스마스 인사 겸 같이 한 말씀 마무리로 부탁드릴까요?
네, 이제 김민경의 나우 제주를 청취하시는 이제 애청자분들 중에는 뭐 저희처럼 자영업자분들도 계실 거고, 뭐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이나 아니시면은 뭐 전문직 뭐 직장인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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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제 모두 다 어렵고 이제 힘든 이 시기를 보내고 계실 테지만, 그래도 이제 저물어가는 연말 마무리 잘 하셔서 다가오는 새해에도 늘 항상 행복하시고 좋은 일들만 있으시면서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맞아요.
예.
네, 무엇보다 진짜 건강이 가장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어렵지만 또 십시일반 이렇게 또 마음을 모아서 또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에게 나눔을 전하시는 오늘 또 우리 야시장 상인회 분들 또 대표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봤어요. 감사드리고요. 네, 응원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시길 바랄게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